설이네 정원입니다. 오늘은요, 가을에 최고의 멋을 느낄 수 있는 갈대와 수크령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저는 저희 정원에 갈대나 수크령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구매하려고 찾아보다가 직접 보면서 구매하고 싶어서 농원에 갔다 왔습니다. 화성시 매송면에 있는 야생화를 직접 키우는 농원이었는데요. 산들꽃 나무라고 하는 농원이었습니다. 직접 가서 보니까 화이트 뮬리도 있고요. 화이트 뮬리가 많이 심어져 있어서 어, 환상적인 <laughs> 느낌을 받고 왔고요. 지금 보여드린 건 팜파스 미니인데 미니종인데 키가 이 미터가 넘습니다. 원래는 미니종이 아닌 건 삼 미터가량 자란다고 하니까 <laughs> 얼마나 키가 크고 멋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요 종류들은 갈대 종류인데요. 갈대나 또는 수크령 종류들은 노지 활동이 아주 잘 됩니다. 그래서 노지 활동이 아주 잘 되는 종류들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갈대 종류나 수크령 종류들을 구매하셔서 심으시면 되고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팜파스 종류나 또는 화이트 뮬리 같은 경우에는 노지 활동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구매하실 때 신경 많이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아마 남부지방에서는 모두 다 노지 활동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 보여드린 거는 퍼플폴이에요. 이곳에 가시게 되면 갈대 또는 수크령 종류들을 다양하게 보실 수 있는데요. 직접 가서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들리시면 될 것 같고요. 사장님께서 정말 친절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게 바로 카시안 수크령인데요. 저는 이 카시안 수크령을 사러 갔습니다. 카시안 수크령을 우연히 보았는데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강아지 풀같이 생겼는데요. 강아지 풀보다는 훨씬 더 큽니다. 어렸을 때 강아지 풀 생각도 <laughs> 나기도 하고요. 가을 느낌이 물씬 풍기는 수크령 종류입니다. 노지 활동 잘 된다고 하니까 올해 보고 내년 봄부터 풍성해질 겁니다. 그랬다가 가을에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나겠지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건 잎이 독특한 갈대 종류도 있고요. 직접 한번 가시게 되면 갈대 종류도 좀 나름 비슷한 듯 하면서 다르다는 것도 아시게 될 겁니다.
다음 요 종류는 여우꼬리 맨드라미인데요. 제가 우연히 이걸 본 적이 있었는데 이름이 뭔지 되게 궁금했는데 여우꼬리 맨드라미더라고요. 노지 월동은 안 되지만 씨앗을 받으셨다가 봄에 파종하면 오월부터 요렇게 가을까지 장기 개화하는 종류입니다. 향들꽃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 종류는 가을에 꽃이 개화하는 종류라고 <laughs> 합니다. 노지 월동 잘 되고요. 제가 카시안 수크령을 사와서 오늘 포기를 나누었습니다. 너무 크더라고요. 포기가 상당히 커서 큰 화분에도 하나가 다 심기가 힘들어서 삼분의 이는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 쪽 큰 화분에다 심었고요. 삼분의 일은 정원 주변에다가 제가 화분에다 심었습니다. 화분 심은 그대로 월동을 할 거고요. 노지 월동이 잘 된다고 하니까 저는 화분채 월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여드리는 요 아이는 핑크 뮬리인데요. 핑크 뮬리는 꼭 노지 월동을 하시려면 월동 준비를 단단히 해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보여드린 요 수크령은 제가 구매해서 화분에 옮겨 심은 아이인데요. 수크령 종류는 노지 월동이 잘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갈대나 수크령은 지금 구매하셔서 이렇게 구경하셨다가 봄부터 풍성하게 자라나는 잎들을 보실 수도 있고요. 어, 이게 너무 짧게 구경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봄에 구매하셔서 새싹에서부터 키워서 가을에 구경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삼분의 일은 이렇게 다른 화분에 심어서 저는 정원의 가운데 정도에 이렇게 놔뒀는데요. 확실히 가을 냄새가 물씬 풍깁니다. 제가 오늘 어제 갔다 왔던 이곳은 산들꽃 나무이고요. 전화번호나 주소는 참고하시면 되고요. 온라인으로도 구매가 가능한데요. 온라인 주소는 제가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